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아, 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매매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끼예요, 끼. 정말로 상승에 끼가 있는 종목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끼를 어떻게 찾아내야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홉 시 일 분 경과했고요. 오늘은 조금 빨리 조회를 눌렀습니다. 자, 조회를 한번 눌러보니까 한 놈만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전체적으로 빨강한 뭔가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될지 쭉 찾고 있는 중이고요. 이 쭉 찾고 있는 종목이 바로 아, 끼가 있는 테마, 끼가 있는 테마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끼가 있는 테마가 뭐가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보면 요즘 계속 코로나 관계된, 엠폭스 관계된, 뭐 진단키트 관계된 뭐 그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게 되죠. 자, 이오플로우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죠. 지금 상승에 슈팅을 하고 있네요. 자, 이오플로우 매매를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은데, 자, 미코바이오메드도 슈팅을 하고 제놀루션도 슈팅을 하고 전체적인 의료기기 관계된 종목들이 슈팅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끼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대원제약, 랩지노믹스, 대원제약, 자, 우정바이오 이십사 퍼센트. 그렇다면 우정바이오가 상승을 하니까 아, 코로나 음압병실 관계된 종목, 아, 그런 종목들, 어떤 종목이 상승을 하게 되면 어떤 종목이 뒤이어서 크게 갈 수 있는 상태가 될까 안 될까, 이런 것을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같이 아침장에 불나방처럼 바로 매수하고 나가야 하는 뭐 그런 사람들 제외하고는 이렇게 아침장에는 아홉 시 한 오 분까지 정말로 슈팅을 하게 될 끼 있는 <clears throat> 그런 테마를 찾으셔야 합니다. 우정바이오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쳤습니다. 자, 우정바이오가 상한가를 쳤다는 얘기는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압병실 관계된 종목, 코로나 관계된 종목이 요즘 핫하니까 아, 관계된 종목들이 슈팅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는 그냥 불보듯이 그냥 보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우정바이오가 상승을 하니까 지에이치 신소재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지에이치 신소재를 줍줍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계속 상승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위험성이 좀 있는 종목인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관계된 종목들이 슈팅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부분이, 자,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가니까 관계된 종목, 코로나 바이러스 관계된 종목들도 아, 오늘은 결국은 코로나 관계된 종목이고 의료기기나 음압병실 관계된 종목들이 결국은 끼가 있어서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게 그냥 불보듯이 뻔히 보입니다. 자, 저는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평균 단가인 삼천팔백팔십오 원을 기준으로 그 밑으로 가게 되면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삼천팔백 원대에 요때 되면 아, 오일선을 찍고 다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줍줍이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평균 단가를 좀 많이 내리, 내려놓았긴 한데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매매죠. 상승했다가 오일선이나 십일선 근처까지 내려오면 계속 줍줍이를 했다가 N자형 슈팅이 나오는 그런 종목, 그런 종목을 위주로 매매를 하거든요, 제가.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끼가 있습니다. 왜 끼가 있느냐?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슈팅을 해서 상한가를 갖고 상한가 잔량만도 백만 주 이상 되니까 분명 코로나십구 관계된 음압병실 관계된 종목이 슈팅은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오늘 지에이치 신소재라는 종목이 아, 세력들이 아직 매매를, 매수의 물량을 다 확인을 하지 못한 상황이죠. 어제 좀 털었고 그런 다음에 지금 슈팅의 입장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슈팅을 하게 되는 입장에서 제가 좋아하는 위치에 왔습니다. 자, 오일선과 십일선 사이에 위치한 N자형 슈팅. 자, N자형 슈팅 구간에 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줍줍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칠백육십 원, 오십 원대에서 추가적인 줍줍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선을 찍고 십일선 찍고 아래꼬리 잡히면서 V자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다 체결이 되지 않았고, 아, 네, 줍줍이를 하려고 계속 줍줍이를 하려고 물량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잘 체결이 되면 좋은데 완전히 체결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미 아래꼬리가 잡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로, 추가로 더 위에로 또 끌어당기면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물량이 급등을 하는 상황으로 수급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호가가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네요. 자, 오천 주에 이만 사천 주면 그렇게 호가가 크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자, 한순간에 물량을 쓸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삼천팔백육십 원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 크게 슈팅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자, 물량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호가가 얇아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시간이 좀 경과가 된 부분이 있어서 슈팅을 하는 걸 보고 바로 매도 처리하고 전고점이 삼천구백 원대까지 오게 되면 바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팔백칠십 원까지는 왔어요. 자, 위로 올라가서 삼천팔백팔십 원대에 내놓고, 네, 체결이 되었습니다. 자, 얘기의 요지를 한번 말씀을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아, 코로나 관계된 주식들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이죠. 아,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된 주식에서 아, 이미 예전에도 말씀해드렸듯이 진단키트에 의료기기까지 왔고 음압병동까지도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는 테마가 코로나에서도 이렇게 흐르는 면이 좀 있는데, 오늘은 코로나 관련된 종목 중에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가니까 요 밑에 있는 종목들도 에스와이나 이런 종목들도 다 음압병동 관계된 종목들이죠. 자, 그렇게 상승의 끼가 있는 종목이 대장을 하고 있으면 이 밑에 놈들도 언젠가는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 움직임을 확인을 하는 단계를 좀 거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여기서 상승을 하니까 매도 처리를 하고 나가는데, 여기서 충분히 눌림이 형성이 됐다가 다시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분명히 이 종목은 크게 다시 슈팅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요만큼은 세력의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끼가 있는 종목들, 어느 테마에 아, 일 등 간 테마가 있는데 그 중에 아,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다 그러면 그 종목을 어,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 한도 내에 이 밑에 있는 이 등주, 삼 등주를 째려보는 거죠. 째려보고 끼가 있는 종목을 째려보고, 끼가 있는 종목을 째려볼 동안에는 아, 기간 수익률을 상당히 보셔야 되고요. 기간 수익률을 봤을 때 이 밑에 아, 마이너스 돼 있는 부분은 잘 안 사도 되고요. 플러스가 돼 있는 종목 케이엔솔이나 지에이치신소재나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거는 다 제 생각이고요. 어, 안 믿으셔도 되고. 자, 보면, 자, 오늘은 지에이치신소재를 매매를 했는데, 이 종목이 아침장에 충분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매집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아, 눌림을 주었고, 눌림을 준 상태에서 많이 흔들어 지키면서 충분히 눌림을 준 상태죠. 자, 이렇게 매집이 다 끝나면 이렇게 슝 하고 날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지에이치 신소재라는 종목을 이렇게 매매해서 아침장에 아, 매수 매도하고 종료를 했는데, 아, 끼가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결국은 이렇게 크게 갔네요. 하지만 제 몫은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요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자, 결국은 이렇게 이번 주에 다시 스타팅하고 있는 순간에 아, 조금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매매가 완벽하게 안정이 되지 않은 상황이고, 엄밀히 따지면 요거는 그냥 밑으로 하락하는 종목을 꼭 음, 잡아먹고 있는 물타기 같은 그런 성격이 있는 매매인 것 같아요. 이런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매매를 할 게 아니고 충분히 이렇게 바닥에서 기고 있을 때 매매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한 방법인데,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데, 아침에 불나방 매매를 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매매를 하실 때는 아침장에 테마가 상승하고 있는 놈 중에 상한가 가 있는 종목 중에 요 밑에 많은 일 등주를 제외한 나머지 이 등주부터 십오 등주까지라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잘 보면 분명히 이렇게 눌림과 충분한 수급에 아, 들어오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실 때 그런 종목들을 째려보고 있다가, 끼가 있는 종목을 째려보고 있다가 그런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매매하는 것보다 차라리 한 종목을 째려보고 있다가 그 종목을 딱 한 종목만 매매를 하고, 매매를 하실 때 거기다 비중을 차라리 더 실는 게 더 나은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 아, 끼가 없는 테마, 끼가 없는 테마에서 어떤 종목이 눌림이 있다고 해서 그 종목을 째려보고 있으면 안 되고, 그날의 주도 테마, 오늘같이 코로나는 계속 지금 아, 어려움이 있어서 계속 슈팅을 하고 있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그런 테마 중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면서 충분히 슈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여러분들 한번 매매를 하실 그런 위치를 잘 잡아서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매매가 됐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도 항상 수익이 가득한 그런 매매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